자, 다시 나온다. 나 이런 데인지 몰랐지. 너가 가본 찜방은 어때? 이거랑 비슷해?
난, 난 자본 적이 없어. 자본 적이 없어.
안 자면 그럼 이거랑 비슷해? 그냥?
그냥 나는 그 푸드필드 있잖아.
어,
그 아쿠아필드 수영장 놀고 그러고서 그 밥 먹고 계란 먹고 이러고 집에 가는 거.
어, 어, 어. 진짜 아닌 것 같아. 코 고는 사람, 와.
야, 그 사람 저 약과야.
그 생각 못했어.
약과야.
진짜?
에어팟 뚫 뚫었네. 근데 안 뚫었네.
너 뭐 먹을 건데? 너 배고프다며, 너.
그냥 삼개만 먹자 정도니까.
저기서, 저기서 근데 못 먹잖아.
아, 맞다.
어.
아, 그지, 그지 체험.
<laughs>
인정하고 노숙 체험.
진짜 찜질방 다시 안 온다, 진짜.
어.
아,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나는 먹을까? 그래, 그래.
근데 어디서 먹어? 아, 화장실 개먼데.
아, 아, 씨, 아, 진짜.
카드 찍고. 아, 나 진짜.
와, 진짜 오바다.
아, 백도 화장실 한번 갈 것 같은데.
아, 나도. 아, 진짜 오바다. 괜히 했어, 그치?
어.
아, 어떡해.
카드 옆에다가 고이 놓고 자야겠다.
와, 진짜.
아니, 이대로 입고 자서 이대로 나가야겠다, 그냥.
아. 어머, 이러다 이러고 다녀?
아니, 야, 염이, 염이.
웬일이야.
너 이렇게 펼치고 다녔어?
다 그랬나 봐.
야, 염이야, 염이야. 창피하니까 지금.
아. 아, 여기가 훨씬 많다.
뭐야, 저 벗어, 벗어, 벗어도 돼, 다니면 돼.
아, 벗을까, 그냥? 화장실 가는 것도 진짜 오바다.
아, 화장실 어떡해?
와.
맛있게 먹자.
화장실. 왜 이러냐, 이거?
아, 야, 일단 너 이거.
단시간이 완전.
음.
아. 아, 그냥 평상시에 찜질방. 동네.
아,
막 수면실 따로 있다. 좋은 데니까, 그런 데.
숨을 쉬, 우리 숨을 쉬잖아.
아니, 이렇게 동굴 막 이런 식으로 있대.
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지? 어.
근데 그런데 개 뜨거울걸?
난 그런 거 있을 줄 알았지.
개 뜨거운 막 삼십육 도일걸?
아, 남녀인데. 아, 그냥 호텔에서 잘 거야.
추억이다 생각해.
아, 그래. 이거 덮고 자야겠다, 진짜.
쇼핑몰이 없어. 어, 덮고 다닐 것 같아. 야, 진짜 감기 걸릴 것 같아, 이거?
너무 추울 것 같아. 아니, 무슨 찜질방이 이래?
어, 왜 이렇게 추워?
<laughs> 어, 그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 웬 그지 추워. 웬 수련회를.
아,
다 단시간에 딱 이러게 났다. 알람 맞출 거야? 아니.
한 네 시 반으로 맞추면 되지 않을까?
네 시간. 일단 네 시 이십팔 분에 맞춰놓을게. 내가 못 일어나서 그래, 그래. 가자.
아, 가기 싫어.
나도, 씨. 아, 수련회, 수련회 같아, 이거 너무.
자야 되니까. <laughs> 자야 되니까, 우리.
야.
아, 진짜 가기 싫어. 아, 진짜 가기 싫대. 아, 씨.
정말 죄송한데 캐리어 한 번만 꺼내면 안 될까요?
그게 뭐 죄송아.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아까 제가 꺼내라고 <laughs> 이러면 어떡해, 만약에.
아, <laughs>
아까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처음에. <laughs> 이러면 어떡해, 진짜? 진짜 그러면 어떡해? 제가 그래서 아까 여쭤봤잖아요. 캐리어 꺼낼 건지. <laughs> 이러면 어떡하냐고. 족발이 이럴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아휴, 이거 앞으로 안 돼요.
그 여자한테 물어보라니까. 여자가 착해.
알았어, 알았어.
어.
여자, 여자 좀.
여... 아, 그거 뭐라고 하는 거 오바야. 설마. 내가 뭐라 해줄게.
네가 말해.
아, 그래, 내가 해줄게.
진짜 진짜?
기다려. 와, 어떡하냐, 진짜. 그럼 사십 도? 와. 아니, 안 뜨거워.
미치겠네, 진짜 어떡해. 아, 뜨거워. 야, 진짜 이게 어떡해.
진짜 진짜, 어. 아, 이게 더 뜨겁다. 여기가.
오.
그치? 졸렸어.
야, 여행 한 사 일차 느낌이구나.
어.
아.
아, 그리고, 아, 졸려, 진짜. 아.
아, 난 남의 발 밑에서 잤다, 야.
<laughs>
아니, 발냄새 나는 게 낫더라.
아. 하이디라오 먹을까, 그러면? 그냥?
첫날.
그래, 그래. 하이.
야, 근데 첫 끼부터 허거처거보다 다 뒤집히는 거 아니야? 우리 진짜 안 먹는 건데?
<laughs> 아니야, 나 이제 알아서 그때 된통 당하고 난 뒤에 국물 안 먹으면 돼.
하긴 뭐.
그럼 밥 먹고 예를 들어 그냥 쇼핑몰을 구경한다고 해, 잠깐.
어.
그 다음에 뭐해? 어디 가는 거지? 어. <laughs> 아, 야시장은 내일 가는 거지? <laughs> 아, 그러면 일단 내
인어공주 언제야?
만약 안 피곤하면 오늘 갈까?
어디 야시장을?
인어공주를? 인어공주? 아, 근데 인어공주랑 야시장이랑 가깝나?
뒤졌다.
내일 야시장이랑 그 맥주.
택시에서 가면 되겠다. 택시에서.
아, 그래.
한 시간 거리 가네. 쇼핑몰 구경하고 야경바. 예, 예약 안 해도 되는 거였어?
야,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칭다오인데? <laughs> 안 해도 될 듯? 그냥 가서 우겨.
뭐가
그냥 한국에서 왔습니다, 이러. 어, 거야, 그냥?
뭐 오래 근데 그, 그 선별진별소 그 있잖아. 하늘색 그 하고 그 들고 있는 거야. 빨간색 하고.
어.
에? 에? 그래서 그랬더니 응, 응. 요게 그래서 에? 코로나? 그래서 네, 랜덤? 그랬더니 못 알아들어 그것도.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소용 그래서 나가래.
어. <laughs>
존나 그때 열여섯 살
너는 국물 별로 안 먹었지?
토마토는 먹었어. 그리고 나는 훠궈는 국물 먹으면 안 된다는 소리를 알아서 네가 원래, 원래 중국에서 안 먹으면 안 된대.
아, 매워서? 아, 매워서?
너무 이거 독해서. 네가 열심히 먹길래 이 새끼 세다 싶었지.
아, 와, 진짜. 세다.
세다. 중국인들도 안 먹는 훠궈 국물을. 근데
뭐야?
叫做去行的话，是不是看这个？
아, 听不懂.
我上过了。
听不懂，我是韩国人。
啊啊，知道了。
어, <laughs> 이렇게 늦게 나온다고, 근데? 우리가 한참 서 있었는데도?
아,
오.
위기몽차.
<laughs>
아, 심플하다. 심플하지도 않아.
어, 보였지, 나는 또.
어떻게 된 게. 나도 방금 버렸지.
어. 와, 진짜. 없으면
에이, 설마.
아,
저런 거.
여기 아닌 것 같아, 그치? 다 중국인들이 많은 거 보니까. 아, 씨, 뭐야. 그러니까.
뒤졌다. 야, 쇠도, 아, 쇠도 뒤져야 돼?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어, 야, 저거 진짜.
아,
아니다.
어떡해.
아, 나 미치겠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지피티 치고 나간다.
아, 집 스페티 안 되니까.
어, 야, 우리 거.
어디? 야, 뭐야? 나 노란색 아닌데, 저거? 아, 노란색 맞. 뭐야, 저게?
어.
뭐야? 이게 뭐야? 또 찾으러 가면 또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설마? 아, 아, 니, my, my carrier.
캐리어.
Uh, baggage tag.
대기, 이거 버렸잖아. 어떡해.
쓰, 버렸는데.
아, Trash bin. 아.
버려, 이렇게 버려놓고.
<laughs> 어떡해.
Uh, boarding pass.
와, 아, boarding pass.
보딩, 아, 보딩 패스.
와, 진짜.
진짜 미치겠네.
아. 你好. 디디 출신. 디디 출신. 에? 디디 출신. 디디.
택시.
아, 谢谢你.
以后这个我觉得人形机器人绝对会出现像那个语音机器人。
우와, 백화점이네. 그치? 어. 아, 우와.
이거 呃，在
어, 谢谢你. 아, 어, 谢谢你.漂亮,漂亮. 예쁘다.
야, 너 차이로
<laughs>
이거 맡기려면 그냥
야, 돈 내는 건데? 어? 야, 돈 내는, 야, 돈 내는 거.
모르는데.
네. 아, 아, 谢谢你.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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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없어요.
한국말 잘하신다. 와, 아, 漂亮.
라는 거야 이거?
어?
이게 뭐야? 이십이가 뭐야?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이게 뭐야?
씨, 몰라. 이거는 뭐야? 어, 이거는 what? 아. 너무 친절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이디라오 개같이 기대 중.
나도. 아. 헐, 연길이네. 아.
맨날 기대.
아. 아. 하이디라오 어딨어? 보면 나 소리 질랬다. 야, 찾았다, 찾았다. 아, 야, 뛰어가. 아. 야, 뛰어가는 거 봐. 어머. 뭐야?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你好.你好. 왜 이렇게 개친절해, 진짜. 개친절해, 벌서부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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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못 찍었다.
어, 你好.你好.你好.
아, 진짜. 아, 아, 이,
응.
呃，蘑菇的话没有。
응?
뭐래냐?
이걸 추천하는 거야?
아, 어.
Good? Good?
일단 이렇게 시킬까 그냥?
그래, 일단 그러면 그렇게 시키고.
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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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콜.
한 스푼이야?
어.
그 다음에?
맥주 시키려고 하는데 메뉴판 좀 부탁드릴게요.
짠. 아, 아, 씨, 아, 나 빗나갔어.
아, 잠깐, 다시, 다시.
아.
아, 미친 거 아니냐? 그니까. 이 맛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별 말씀을.
우와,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지내요.
아, 谢谢你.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됐다.
오케이, 끝났어요.
아, 谢谢你.谢谢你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谢谢你. 谢谢你. 진짜 이쁘다.
어, you are, you are Japan.
漂亮. 아, Japan.
From Japan.
Japan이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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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한국어는, 한국어는.
Korea.
진짜 이쁘다.
어.
우와. 우와.
Traveling here. 어. I don't know. <laughs> 잠깐, 잠깐.
시작.
시작. 짠. 아, 너무 안 예쁘게 짠.
다시.
시작. 짠.
시작.
시작.
됐어?
어.
你好. 你好. 아, 잠깐만. 아까 선물을 챙겨주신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못 받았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야, 여긴 다 왜 이래? 문이 이렇게 풀려.
진짜.
Travel, travel.
Travel.
손가락 보세요, 이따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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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통역이 안 된다, 도와줘라.
아, 不是，怎么了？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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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거셔갖고.
통역, 통역이 돼요, 말씀하세요.
뭐, 뭐라 하셔가지고.
아니, 지금 체크인 하시는 거예요?
怎么了？找他们怎 么了？
哦，预定的哪边？
어, 啊，先去看了，就让他们就知道，他们也不一定能知道。
对，预定的哪边？
와.
嗯，先去。아 이게 왜냐면 양쪽이라서 이쪽 교모임 이쪽에서 하고 저쪽 교모임 저쪽에서
우와.
신기하죠, 한국말 하니까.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그거 같아. 뭐, 관광으로 왔냐, 막 그거 같은데, 개인으로 왔냐, 줄이 뭐 두 개, 뭐 그거 같아.
그 강사 그 관광이냐. 나 아까 그 유엔 이름.
뒤에도 웃어. 야, 근데 진짜 럭셔리하다, 그치? 체크인.
Okay, your passport.
패스포트.
백조다.
어, 진짜?
과일 준비했네, 과일.
아, 이거 이쁘다, 그치?
그니까.
우와.
우와.
어, 그러네. 헐.
사십오 분짜리 잡아가지고 지금 개꿀.
아.
어.
야, 여기 완전 번화가다, 그치?
진짜 너무.
어, 번화가네.
일단 그러면 일요일에 뭘 할 건지를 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뭐 하기로 했지, 우리?
어떻게? 없는 것 같은데. 그 전에 뭐 할지를. 루이 먹고, 카오이 먹고.
무이 먹고, 잠깐만, 이거 보내가지고. 아, 거기 가야지.
어디?
그, 그, 그 중산로.
아, 거기?
거기 갈까?
그래?
음.
Baby，我们的天气好像跳东西，让我从两个伤口，我又接受多的。
치쇼부터 가자. 맛있겠다. 그치?
응.
이런 건 뭘까?
你要啥拿不到给我说，要不要打包？
에, 에, 어. 시작.
啊，还有进场费。对呀，다시 한번 해줘.
됐어? 시작.
入场费和进场费入场费是六万嘛，就入场和。
시, 시작. 응. 단발머리. 달 것 같긴 해.
어, 돌려봐야 돼.
가방 좀 이거 잠깐만 짜라는 거야? 잠깐만. 조금 저쪽에 뒤, 뒤에서 시작하는 거야?
시작. 됐어.
Ooh, strawberry skies. Ooh, butterflies inside. Monday morning like a one, two, three. Saw you laughing, didn't notice me. Your blue sweater, messy golden hair. I just froze, I forgot how to breathe.